한화 이글스는 이십삼 일 서울 잠실구장에서 열린 이천이십사 신한 에스오엘뱅크 KBO 리그 두산 베어스와의 홈경기에서 칠에서 사로 승리하며 시즌 기록을 오십사 승 이 무 육십 패로 개선했다. 이날 선발 투수 라이언 와이스는 육 이닝 동안 삼 안타, 원볼넷 육 탈삼진 일 실점을 기록하며 훌륭한 피칭을 선보였고 삼 경기 연속 퀄리티 스타트를 달성하면서 시즌 삼 승을 올렸다. 경기는 일 회 초 한화 타선이 사 점을 선취하며 사에서 영으로 앞서갔다. 와이스는 일 회 말 선두타자 정수빈에게 번트 안타를 허용했지만 이어서 이유찬을 병살타로 처리했고 제러드 영의 일 루수 땅볼로 추가 실점 없이 이닝을 마무리했다. 이 회 말에는 양석환과 김재환에게 연속 이 루타를 맞아 일 실점을 했으나 이후 김기연의 땅볼로 일 사 삼 루 상황을 맞았고 전민재를 일 루수 파울플라이로 처리하며 김재호를 슬라이더로 헛스윙 삼진으로 잡아내며 추가 실점 없이 이닝을 마쳤다. 삼 회 말 조수행의 유격수 땅볼, 정수빈의 삼 루수 뜬공, 이유찬의 삼 구 삼진으로 이닝이 깔끔하게 끝났다. 사 회 말에는 제러드의 유격수 땅볼, 양석환의 삼진 후 김재환에게 볼넷을 허용했으나 김기연의 유격수 땅볼로 이닝이 종료되었다. 오 회 말에는 전민재, 김재호, 조수행이 모두 삼진으로 처리되며 케이케이케이 이닝이 완성되었다. 육 회 말 와이스는 정수빈과 이유찬을 각각 뜬공으로 처리했고 제러드와의 대결에서는 십일 구를 던진 끝에 좌익수 뜬공으로 막아내며 큰 위기 없이 경기를 마쳤다. 총 투구수는 팔십칠 구였으며 최고 시속 백오십삼 킬로미터 의 직구를 비롯해 슬라이더와 커브를 주로 사용하고 스플리터를 섞어 두산 타선을 억제했다. 경기 후 와이스는 팀이 승리한 것이 가장 기쁘다. 특히 포스트시즌 진출 가능성을 높일 수 있는 경기에서 집중한 결과 좋은 성과가 있었다. 투구수 관리를 잘했으며 육 회를 마친 후 나 자신도 힘들었고 투수 코치님도 잘 지원해 주셨다고 생각한다. 일 이닝 더 던지지 못한 아쉬움은 없다. 고 말하며 직구와 슬라이더를 적절히 섞어 던진 것이 효과적이었고 커브도 좋았다. 커브를 더욱 다듬어 다음 경기에서는 더 좋은 피칭을 하고 싶다. 고 덧붙였다. 리카르도 산체스의 부상으로 인한 대체 선수로 육 주 계약을 체결한 와이스가 산체스의 회복이 지연됨에 따라 정식으로 한화 이글스와 계약을 맺게 되었습니다. 한화 구단은 산체스의 복귀를 기다리기보다는 와이스를 활용하는 것이 팀에 더 이익이 될 것이라고 판단하여 이 결정을 내렸다고 밝혔으며 와이스는 이번에 육 주 부상 대체 외국인 선수로서 최초로 교체된 사례가 되었습니다.
정식 계약 전 와이스는 오 경기에서 매경기 육 이닝 이상을 소화하며 이닝 소화 능력을 입증했습니다. 현재까지 십 경기 중 칠 경기에서 퀄리티 스타트를 기록하며 뛰어난 성적을 보이고 있습니다. 특히 최근 십 일 키움전에서는 칠 이닝 동안 일곱 개의 삼진과 함께 삼 실점, 이 자책점, 십육 일 에스에스지전에서는 육과 삼분의 이 이닝 동안 열두 개의 삼진과 일 실점으로 완벽하게 적응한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현재 와이스는 한화의 선발진 중 가장 안정적인 성과를 내고 있는 선수입니다. 오 강 진입을 목표로 하는 한화에게 와이스는 핵심적인 역할을 맡게 될 것입니다. 비록 처음에는 단기 계약 선수였지만 한화가 와이스의 미래를 바꿔놓은 것처럼 와이스 또한 한화의 운명을 뒤바꿀 수도 있습니다. 김경문 감독이 이끄는 한화 이글스는 팔월 이십삼 일 서울 잠실 야구장에서 열린 이천이십사 신한은행 에스오엘 KBO 리그 두산 베어스와의 원정 경기에서 칠에서 사로 승리를 거두었다. 한화는 이 경기에서 홈런 한 개를 포함한 열세 개의 안타를 쏟아내며 역전승을 일궜다. 한화는 팔월 이십일 일 엔씨 다이노스에게 이에서 팔로 패하며 사 연승이 끊겼지만 두산을 상대로 승리하면서 이날 크티 위즈에게 육에서 십일로 패한 육 위 에스에스지 랜더스와의 승차를 일 경기로 줄였다. 오십사 승 이 무 육십 패. 이날 경기에서 한화는 일 회에 채은성이 선제 희생플라이를 기록하며 결승타의 주인공이 되었고, 장진혁은 일 회에 삼 점 홈런을 포함해 사 안타 사 타점 일 득점의 화려한 활약을 펼쳤다. 투수진에서는 김서현, 한승혁, 주현상이 차례로 등판하며 안정적인 피칭을 선보였고, 선발 투수 라이언 와이스가 시즌 십 경기에서 칠 번이 퀄리티 스타트를 기록하며 한화 마운드에 행운의 사나이로 자리 잡았다. 한화는 이천이십삼 년 사월 한국 무대에서 삼 이닝도 채 던지지 못한 흑역사 버치 스미스의 대체 선수로 베네수엘라 출신 좌완 리카르도 산체스를 영입했다. 산체스는 코로나 십구로 인해 단축 시즌이었던 이천이십 년 세인트루이스 카디널스 유니폼을 입고 삼 경기에 등판한 경험이 전부였다. 하지만 한화는 스미스의 대체 선수를 급히 구해야 했기에 다른 선택지가 없었다. 시즌 초반 산체스의 영입은 단연 성공적이었다. 케이비오 리그에 데뷔한 이후 산체스는 첫 구 경기에서 무패의 오 승과 평균 자책점 일 점 사팔을 기록하며 한화의 에이스 역할을 훌륭히 수행했다. 특히 산체스가 출전한 구 경기에서 한화는 팔 승 일 무를 거두었고 그는 승리의 사신이라는 별명을 얻기도 했다. 에릭 페디, 세인트루이스처럼 압도적인 성적을 자랑하지는 않았지만 한화에게는 충분히 만족스러운 퍼포먼스였다. 그러나 전반기를 오 승 일 패와 평균 자책점 이 점 육일로 마무리한 산체스는 후반기 십사 경기에서 이 승 칠 패와 평균 자책점 사 점 육영으로 평범한 성적을 기록했다. 결국 그는 시즌을 칠 승 팔 패와 평균 자책점 삼 점 칠구로 끝내며 재계약 여부를 결정짓기 애매한 성적을 남겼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화는 전통적으로 외국인 투수의 재계약에 관대한 팀이었기에 케이비오 리그에 적응한 산체스와 성장 가능성이 있는 천구백구십칠 년생 투수를 총액 칠십오만 달러에 재계약하기로 결정했다. 올 시즌 산체스는 첫 칠 경기에서 이 승과 평균 자책점 이 점 삼구로 훌륭한 성적을 기록하며 선발진에서 중요한 역할을 했다. 그러나 이후 사 경기에서는 십오 점 이 이닝 동안 십칠 실점, 십오 자책을 기록하며 부진한 모습을 보였고 시즌 평균 자책점은 사 점 이이로 상승했다. 결국 산체스는 유월 십삼일 두산전에서 사 이닝 동안 육 실점, 오 자책으로 패한 이후 팔꿈치 부상으로 인해 일 군 엔트리에서 제외되었다. 이천이십삼 년 한화에 합류한 이후 산체스가 부상으로 일 군에서 제외된 것은 이번이 처음이었다. 김경문 감독의 부임 이후 한화 이글스는 순위 경쟁에 본격적으로 뛰어들어야 했고 외국인 투수의 이탈은 팀에 큰 타격을 입혔다. 한화는 산체스의 회복을 기다릴 여유가 없어 올해부터 신설된 대체 외국인 선수 제도를 활용하기로 결정했다. 그러나 지난 유월 십칠일 육 주 계약 총액 십만 달러에 체결된 와이스가 이글스 마운드의 구세주가 될 것이라는 예상은 없었다. 백구십삼 센티미터, 구십오 킬로그램의 체격을 가진 우완투수 와이스는 이천십팔 년 신인 드래프트에서 사 라운드로 애리조나 다이아몬드백스에 입단했지만 메이저리그 무대에는 서지 못했다. 이천이십삼 년 팔월에는 대만 프로야구 푸방 가디언스에 입단하여 사 연속 선발 승리를 기록하며 좋은 모습을 보였지만 부상으로 시즌을 마감했다. 이후 독립리그에서 선발 투수로 활동하던 와이스는 한화의 산체스 대체 외국인 선수로 합류하게 되었다. 와이스는 케이비오 리그 데뷔전이었던 유월 이십오일 두산전에서 육 이닝 동안 사 피안타 칠 탈 삼진 무실점으로 승리를 거두었으나 이후 오 경기에서 추가 승리를 올리지 못했다. 그러나 산체스의 부상이 장기화되고 다른 외국인 투수를 구하지 못한 상황에서 한화는 와이스와 이십육만 달러의 정식 계약을 체결했다. 이렇게 해서 와이스는 올 시즌 케이비오 리그 무대에서 세 명이 대체 외국인 선수 중 최초로 완전 이적에 성공한 선수가 되었다. 팔월 동안의 뛰어난 활약을 통해 와이스는 한화의 선택이 옳았음을 확실히 입증하고 있습니다. 와이스는 팔월 사 경기에 서마운드에 올라 세 차례의 퀄리티 스타트를 기록하며 이 승 이 패와 이 점 구이의 훌륭한 성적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같은 달 하이메 바리아는 일 승 일 패와 팔 점 삼일의 성적, 류현진은 일 승 일 패와 사 점 사일, 문동주는 이 승 삼 점 사삼을 기록하고 있는 상황을 고려할 때 와이스가 현재 한화의 핵심 선발 투수 역할을 맡고 있다는 것은 전혀 과장이 아닙니다.
이십삼 일 두산과의 경기는 일본 출신 대체 외국인 투수인 시라카와 케이쇼와의 맞대결로 주목을 받았으나 시라카와는 일 회부터 사 점을 허용하며 사 이닝 육 피안타 삼 사 사 구 이 탈 삼진 오 실점으로 부진했습니다. 반면 와이스는 육 이닝 동안 삼 피안타 일 사 사 구 육 탈 삼진 일 실점을 기록하며 두산 타선을 압도하며 뛰어난 투구를 선보였습니다. 이는 대체 선수의 수준을 넘어서 정식 계약을 할 만한 능력을 갖춘 투수임을 다시 한번 증명한 셈입니다. 올 시즌 와이스는 십 경기에서 일곱 차례의 퀄리티 스타트를 기록하며 퀄리티 스타트 부문에서 리그 일 위인 아리엘 후라도, 키움 히어로즈, 큐에스율 팔십 퍼센트에 이어 두 번째로 높은 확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퀄리티 스타트는 선발 투수의 가치를 평가하는 전통적인 지표로 퀄리티 스타트 머신으로 불리는 와이스가 등판하는 경기에서 한화가 승리에 가까워질 가능성이 크다는 것을 의미합니다.